좁은 곳에서 다수가 뭉쳐서 싸우는 칼바람 나락은 진짜 브랜드를 위한 전장 그 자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는 탱커도 버틸 수 없는 딜링기이면서 광역으로 딜을 넣을 수 있죠. 거기에 사거리도 900이 넘기에 poking으로도 쓸 수 있습니다. 또한 미니언에게 막히지도 않기에 적들은 더 괴롭고 라인 클리어용으로도 훌륭하죠. 또한 는 625의 사거리로 불이 붙은 대상에서 반경 600 안의 적들에게 불이 붙습니다. 미니언에 쓰고 누르면 진짜 피할 수 없는 불길이 칼바람에서 다가옵니다. 리안드리와 악마의 포옹으로 3단 도트 딜을 넣으면 미니언 근처에 있던 적들은 그냥 딸피가 되어버립니다. 또한 다가오는 적에게 no stun도 걸 수 있고 풀콤비가 매우 용이하기에 칼바람 나락에서는 브랜드가 정말 좋습니다.
칼바람 브랜드의 스펠은 점멸 고정에 탈진이나 표식, 총명을 들어줍니다. 상대편 조합을 알 수 없기 때문에 적이 붙어주는 애가 있다면 탈진의 효력이 좋습니다. 만약 마킹을 할 수 있다면 눈덩이나 총명도 좋죠.
칼바람 브랜드의 시작 아이템으로는 양피지를 들어주세요. 양피지를 들고 마나도 뻥뻥 쓰면서 신화템인 리안드리의 고뇌를 빠르게 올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칼바람 브랜드의 신발은 마관신입니다.
칼바람 브랜드의 템트리로는 첫 신화템은 리안드리의 고뇌가 거의 고정입니다. 루덴의 폭풍도 나쁘지 않지만 스킬 쿨이 줄어드는 리안드리가 게다가 도트딜까지 해서 적들이 입장에서 훨씬 더 까다롭게 느껴지죠. 이후에 악마의 포옹과 모렐로노미콘으로 가서 화염의 데미지를 극한으로 늘려주시면 됩니다. 한번 붙으면 불이 꺼지질 않는 공포를 선사할 수 있습니다. 3단 도트딜은 탱커 입장이라도 쌍욕이 나옵니다. 이후에는 공허의 지팡이, 조냐, 라일라이 선택인데 적들의 조합에 따라서 가시면 되겠습니다. 마관으로 뚫어버리겠다면 공허, 생존이라면 조냐, 적들 느리게까지 만들어서 화남을 증가시키고 싶다면 라일라이입니다.
칼바람 브랜드의 룬으로는 지배의 어둠의 수확입니다. 브랜드 특성상 칼바람에서 어수를 쌓기가 정말 쉽습니다. 그렇게 후반의 딜이 적들의 입에서 쌍욕이 나오게 만들어주세요. 비열한 한방, 사냥의 증표, 궁극의 사냥꾼입니다. 데미지를 더 강하게 궁극기는 더 빠르게입니다. 보조 룬으로는 정밀의 침착과 최후의 일격으로 가주셔서 마나가 부족하지 않게 적의 마무리는 확실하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